안녕하세요, 로파잉입니다. 오늘은 카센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때 동네마다 하나씩 있던 곳이 바로 카센터입니다. 1980년대 중후반부터 자동차는 부의 상징이었던 시절인데요. 프라이드부터 엑셀, 스텔라, 그랜저 1세대 같은 모델이 등장하면서 자가용이 본격적으로 퍼졌습니다. 전국 도로망은 확충되었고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차량 운행이 급증했는데요. 정비 기술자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카센터 창업만 해도 안정적으로 생계가 가능했습니다. 기술 있는 사람의 황금 밥줄이었는데요. 1995년도에는 등록 차량이 700만 대를 돌파했고 2005년에는 1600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차가 단순하고 부품 교체도 잦아서 일감은 끊이지 않았는데요. 2000년대 초반 카센터는 주말에도 예약을 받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정말 기름보다 돈이 잘 돌던 시대였는데요. 하지만 2010년대 초반 이후 자동차 품질이 향상되었으며 보증기간이 확대되었습니다. 정비보다는 점검 위주로 바뀌었고 소모품 수요가 감소했습니다. 이제는 비교 견적 앱 등장으로 가격 경쟁이 격화되었는데요. 영업도 힘들어지고 소비자들의 지식이 많아져서 공인비 착한 곳 또는 정비 잘하는 곳 리스트를 지역마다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일부 카센터 바가지 요금글은 항상 존재하고 있고요. 유튜브에는 정비소에서 호구 안 당하는 법 이런 컨텐츠가 많아졌습니다. 자동차 정비소는 어떤 수준의 수리까지 가능한가에 따라 1급, 2급, 3급으로 나뉩니다. 1급은 주로 제조사 서비스 센터 수준인데요. 현대 블루핸즈, 오토큐 등 대형 공업사입니다. 모든 걸 다 고칠 수 있는 큰 정비소를 뜻하고요. 2급은 엔진 또는 전기장치 일부는 가능하나 차체나 프레임 수리 등 사고차는 불가한 곳입니다. 동네 중형 카센터 대부분이 여기에 해당되고 타이어 휠이나 오디오, 도색 등 특정 분야의 정비가 가능한 곳은 3급입니다. 요즘에는 차들이 워낙 잘 나와서 고장도 안 나고 전기차가 늘어나는 추세라 장사가 예전보다 훨씬 안 된다고 합니다. 카센터는 기술직의 자존심이었는데요. 귀로 엔진 소리를 듣고 손끝으로 문제를 찾는 사람들입니다. 자동차 관련 카페에 가보면 단골 질문이 있는데요. 정식 서비스 센터와 동네 카센터를 비교하는 글입니다. 대다수의 분들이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면 정식 서비스 센터를 추천하는 분위기입니다. 보증기간이 끝나 서비스 센터와 가격 차이가 크면 괜찮은 공업사를 알아보시긴 하지만 조금 더 비싸더라도 정식 서비스 센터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현재 한국 자동차 등록 대수는 2600만 대가 넘었습니다. 거의 국민 2명당 한 대 꼴인데요. 차가 이렇게나 많으면 정비소도 바빠야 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하지만 요즘에는 사장님들이 한가해서 큰일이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경기 침체가 카센터를 직격으로 때리고 있는데요. 전국에서 카센터 폐업률이 가장 높은 지역이 바로 서울입니다. 국토교통부 자료를 한번 봤거든요. 카센터로 불리는 전문 정비업체 수는 지난 2010년 9월 서울 기준 3,711개였습니다. 하지만 2023년 9월에는 2,786개로 13년 사이에 1,000개가량 감소했는데요. 이 중에서는 영세한 카센터들이 가장 많이 감소했습니다. 서울에서 5년 새 카센터가 가장 많이 줄어든 지역은 바로 용산구인데요. 서초구와 중구, 그리고 강동 송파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 지역의 공통적인 특징은 임대료가 비싸다는 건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임대료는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지만 정비 수요가 현저히 줄어들고 있어서 카센터 사장님들의 매출은 뚝 떨어졌습니다. 정말 요즘에는 역대급 불경기인데요. 브레이크 소리가 나도 그냥 참고 타는 분들이 늘어나고 타이어가 조금 닳아도 덜 타고 버티게 됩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는 아껴야 한다는 게 소비자들의 생각인데요. 그리고 기술이 너무 빨리 변했습니다. 이제는 전기차 시대인데요. 엔진이 없고 오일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소음도 없는데요. 전기차는 정비 항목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오일 교환부터 미션 수리, 엔진 오버홀 등 이제는 필요 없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전기차 보급률 1위 지역인 제주도 카센터 자료를 한번 봤거든요. 내연기관 대비 부품 가격은 3분의 1 수준이라고 합니다. 오일 교환 등 경정비 수요가 거의 없는 현실인데요. 10년 전인 2014년 12월에는 461곳이었습니다. 2024년 12월에는 381곳으로 80곳이나 문을 닫았는데요. 규모가 가장 작은 카센터가 가장 크게 감소했고 종합정비업소나 소형 정비업소, 그리고 원동기 정비업소는 오히려 사업장이 늘어났습니다. 제주도 내에서 실제 운행되는 전기차는 39,535대라고 합니다. 실제 운행 차량의 9.7%로 보급률 전국 1위인데요. 전기차는 카센터에서 주로 정비하던 내연 차량의 경정비 대상인 엔진오일과 변속기 오일 등 각종 오일류나 엔진 및 변속기와 관련한 부품 자체가 없습니다. 정비 수요가 확 줄어들고 만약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제조사 협력업체 또는 전문 인력이 있는 종합정비업소를 찾아 수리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현재 자동차 정비업계는 전문 기술 부족에 고령화 직격탄까지 맞아버렸는데요. 관련 학과는 폐지되고 있으며 청년층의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자동차 정비업은 50대, 60대 고령 정비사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30대 이하 청년 정비사가 희박한 이 업계에서는 고령화와 인력난으로 점점 정비업체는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자동차학과를 졸업한 학생은 대기업 브랜드 정비소를 선호합니다. 일반 정비소의 인력난이 가중되고 있고 여러 고등학교와 대학교에서는 자동차 학과를 폐지하는 선택을 했는데요. 카센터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은 10년 후 은퇴할 즈음에는 물려줄 사람도 없고 폐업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고 하십니다. 정비소 간 인력 불균형 문제가 심각한 건 바로 임금입니다. 고난도 노동 대비해서 임금 자체는 낮다고 하는데요. 종사자 말을 들어보니 자동차 정비 자격증이 있고 주 6일 토요일 격주로 일하면 월 300은 받는다고 합니다. 일부 카센터에서는 기술을 배우는 명분으로 최저시급에 맞춰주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요. 같은 정비일이지만 국산차와 외제차 브랜드 사이에 임금 차이가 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비시장에 거대 자본이 밀려왔습니다. 바로 대기업과 프랜차이즈인데요. 블루핸즈와 오토큐, 스피드메이트 같은 곳이 전국적으로 확장하며 표준화된 정비를 합니다. 동네 정비소는 이제 대기업 시스템과 경쟁해야 하는데요. 같은 오일 교환이라도 한쪽은 깔끔한 대기실부터 포인트 적립, 그리고 정가 서비스, 홍보도 빵빵하니 뭔가 믿음직해 보이는 쪽으로 손님들은 가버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전국적으로 확장하니 동네 카센터 사장님들은 점점 밥줄이 끊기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소비자가 더 똑똑해진 시대인데요. 부품을 개별 구입해서 수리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특정 카센터에서 바가지 요금을 경험하게 된다면 안 좋은 후기로 인해 손님의 발길은 더 줄어드는데요. 현재는 코로나 때보다 어렵고 3년 전과 비교하면 매출이 반토막 났다고 하는데요. 형님들은 최근에 언제 카센터를 방문하셨나요? 저도 생각해보면 몇 년 동안은 서비스 센터만 이용했던 것 같은데요. 보증 기간이 이제 끝나니 동네 카센터를 한번 방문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